캠핑 물통, 퀸센스, 에지리, 콜랩스 워터저그 비교 분석 영상입니다. 각 제품의 특징을 살펴보고 장단점을 비교합니다. 캠핑용 물통 선택에 도움이 되도록 제작했습니다. 5위입니다. 퀸센스 에어포트 HP500 HD2는 2.5L 대용량으로 시원함과 따뜻함을 오래 유지해줍니다. 8% 할인된 41,400원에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시원한 물, 따뜻한 차를 즐겨보세요. 4위입니다. 시원한 물을 오래 유지해주는 에지리 홀트 빅저그 브론즈골드 41% 할인가로 32,000원에 득템하세요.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뛰어난 보냉력으로 여러분의 여름을 시원하게 만들어줄 거예요. 3위입니다. 시원함과 따뜻함을 오래 유지하는 2.8L 대용량 보온 보냉 워터저그. 혼합 색상으로 디자인도 훌륭합니다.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감성 캠핑을 위한 완벽한 선택. 콜랩즈 8리터 접이식 워터저그. 넉넉한 용량의 전용 스탠드까지 갖춰 편리함을 더합니다. 아이스 물통으로 시원함 유지. 지금 바로 7,000원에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감성 캠핑의 필수템 콜라프 8리터 접이식 물통. 7% 할인된 가격으로 시원한 물을 즐기세요. 넉넉한 용량의 콤팩트한 수납까지. 지금.